여보세요?
굉장히 하얗게.
지난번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복분자가 여기, 여기 좋은 애가 있네. 이 복분자가 이게 보면은 좀 갈색이잖아요.
어, 저 뒤엔 더 크네.
묵은 애는.
네.
그 새로 나온 애는 이렇게 회색으로 나오잖아.
아.
응?
거의 흰색, 회색에 가까워.
이- 여기 지금 하얀 거 마냥 이렇게
예, 예, 예.
예, 예.
하얗게.
저렇게.
이렇게 이게 이게 색깔.
근데 줄기가, 줄기가, 줄기가 흰색이 아니고, 자, 제- 제가 마술을 부려볼게요.
그죠? 맛이?
아, 수리수리 마술이, 수리수리 마술이.
색깔이 겉에가 하얀 게 껴져 있네.
이게 분, 분이 붙은 게, 줄기 색깔이 그런 게 아니라,
응.
아,
여기 보면 이렇게 하얗게 보이잖아요.
아, 뺏겨낸 거요?
예, 이- 이렇게 문지르면 원래 색깔이 나와, 이런 색깔이.
아,
근데 이제, 이 아이들은, 그러니까 2년생, 얘들한테는 이제 꽃이 펴서 열매가 열고, 얘들은 안 열어, 못 열어.
어, 하얀 거에는, 어,
그러니까 2년 뒤에 열어요.
빨갛게 돼요.
어, 이게 줄기 색깔이 하얀 게 아니라 분이 붙어 있다. 이게 수리수리 마술이 그러면 원래 색깔로 돌아온다.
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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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넘쳤네요.
음.
그죠?
근데 이제,
분이 있는 거는 이게 열매가 안 맺히는 거고, 어, 이게 이게 분이 다 떨어진 거는 열매가
네, 1년생이라서 이제 안 맺히고 2년생에서 맺히는데, 우리가 이제 복, 어,
여기 이제 꽃- 꽃이, 꽃이 지금
붙는다.
어,
필라고 지금.
아, 지금 꽃이 붙었네.
예, 꽃이 붙었어요. 필라고.
이제 우리가 열매를 복분자라고 해서 그 요강을 오줌 놓으면 요강 깨뜨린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진짜 쉽지 않은 거예요. 예. 네.
예, 오줌 넣어서 요강 깨뜨리는 것도 뭐 좀 상당히 뭐, 어, 뭐 아까 뉴스에 나올 일이지만 우리 변강쇠가 오줌 쌌는데
갈령 먹으라고요?
아까 인삼
그 요강이
갈령.
너무 많이 주세요.
형 갈령 먹어.
런던까지 날아간 건 아시죠?
예. 유럽까지 나왔어요.
근데 실제로 이제 우리가 열매를 복분자라고 쓰는데 요 뿌리가 아주 좋아요.
음, 뿌리,
그러니까 복분자 나무 뿌리도 굉장히 효과가 좋아서 굳이 열매가 없을 때는 이 뿌리를 캐서 사용하시면 돼요.
같은데?
아니 숲에서 가면은 설명 좀 해줘야지 뭐냐고.
음. 이 뿌리를 뭐 술을 담든 달여서 드시든 어쨌든 뿌리를 활용해도 어
안 배웠어. 그게 숲이야?
숲에 있는 거니까.
그 열매 못지 않다.
나무에서 나무에서 풀 벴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돼요.
바디.
뜨겁게
숲에 가면 다 어.
어?
저 개복숭아 아닌가?
새순들이 완전 와.
뭐야.
저기 있는 거 개복숭아 아니야?
근데 이, 이 본줄기보다 더
음, 요건 개복숭아고 여기
응.
생겼네.
여기 한번 비춰보시오 봐봐.
여기 보면 빨간 것도 되게 두 개. 안 보여.
요 요 요 줄기가 요 요게 한번 누군가 이거 씨- 한번 씹어서 드시- 한 이파리만 씹어 먹어봐요.
한 이파리만요?
음. 한 이파리만 씹어 먹어보라 그러면 이제 다 느낌이 오죠?
작은 놈으로.
얘가 노박덩굴이야, 노박덩굴.
덩, 덩굴로.
노박덩굴인데, 이제 좀 보면, 막 굉장히 굵은 애가 있어요.
네?
지금은 아직 안 굵은데, 얘, 얘 생약 이름이 남사등이야, 남사등.
남사능,
음, 남사등인데,
노박동굴, 남사등.
남사등.
이제 좀 쓰지요, 얘가.
약간 짭짤한데요?
예, 그래서 쓰니까 이제 그 쓴 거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데쳐가지고 찬물에다가 울키면 돼.
여, 여기 있어요. 여기 뜯어먹어보세요. 여기.
어? 찬물에다 울키면 쓴맛이 좀 가시고, 얘들은 이제 남사등인데, 그 여자들 생리나 생리불순이나 생리통에 아주 명약이에요.
응.
음,
그래서 남, 남사등이니까 줄기를 쓰겠죠.
아, 등, 저기.
어, 줄,
응.
등하네?
음, 줄기를 쓰는데, 이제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그 여자들 생리통이나 생리불순이 왜 생긴다 그랬어요?
사서 생기는 거 아니야?
어, 어- 어혈이 고, 고여 있어서,
음, 어혈, 어혈하고 혈액순환이 안 돼서 생긴다
순환이요, 순환.
예, 예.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제 여자들만 먹어야 되겠네?
아니요.
라고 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아니요, 남자요.
아, 그러면 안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얘, 얘들은, 어, 남자들이 먹으면 혈액이 맑아져서 혈액순환이 잘 되는 거예요.
아, 먹어야 되는 거죠?
예, 그럼 남자, 남자의 고개 숙인 남자들한테도 아주 좋다. 음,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고, 얘들이 이제
음.
혹시 토, 토끼 되겠네, 토끼.
열매가 여는데, 열매 그 껍, 껍질은 그 노란색이야. 그 열매, 그 열매는 빨간색이야. 그래서 굉장히 그, 뭐 관상용으로 좋아요.
꽃꽂이 쓰다.
아,
근데,
응, 꽃꽂이 많이 하더라고.
관상으로.
어, 그 열매는 많이 먹으면 심장을 정지시킨대.
음.
그러니까
네.
아니,
빨간,
열매는 많이 먹으면 안 돼.
저기
빨간 거예요?
예.
빨간 거?
개복숭아 있네.
열매요?
음.
어, 저 뒤에 삐죽삐죽한 복숭아 이파리처럼
응, 응, 개복숭아 가자.
그 이제 가을에 열매가 열어서
생겼네.
응.
이제 겨울 동안 나, 아, 여기, 여기 뚫고 가야 되겠다. 여기
개복숭아를 또 보러 가야 되네.
아, 줄기, 줄기?
개복숭아도 있고, 가만 있어봐, 여기를.
아, 으아리 줄기?
음, 그 알이, 큰 꼬다리가 있는데,
크크도 아리. 언니, 언니, 언니 저기
음.
이게, 이게 그건가요?
잠깐만 거기 가. 아니, 아니 그거 말고 건들지 마봐요.
잠깐만. 그거는 잠깐만 기다려 보셔 봐봐.
건들지 마. 건들지 마봐요.
가시가 나를 가로막고 있어서, 오늘 내가, 어이구, 잠깐만, 아, 됐다.
그죠?
어우, 길을 만들어.
남사등.
맛있는 건 안 줄 거야, 분명히.
아니, 아니, 괜찮아요. 생각보다 안 써, 안 써, 안
여기.
그러셨는데?
써요, 안 써요.
얘가, 얘가 남사등이야, 얘가.
어.
얘가 남사등인데, 음,
예, 예.
다른 나무에 막 기생하면서 이렇게
이게 덩굴성이라서 그래요. 덩굴성이라서 막 타고 올라가.
그죠?
응.
제 남사중에다.
예, 이게 이제 노박덩굴. 얘가 남사등이고, 여기 지금 보시면,
으아리.
치- 우리가 처음에, 처음에 수업 시작할 때 얘들 묘지에서 싹이 조그맣게 나왔었잖아요.
아, 굉장히 크다. 네.
네.
지금 최소한 2m 이상은 되는 것 같은데? 엄청, 엄청 많이 자랐죠?
어, 그러네요.
와, 크다.
음, 얘는 큰 꼬드알이야, 큰 꼬드알이.
그치.
꽃이 커.
얘는 이제 좀 있으면 꽃이 피어요.
초목, 초목이죠, 그게? 이게, 이게, 이게?
남자들.
음, 음, 여기, 어, 애들은 이제 숲 근처에.
한 해, 한 해에서 이제 이렇게 올라온 거죠?
그리고 여기, 여기 얘, 얘하고 얘하고 이파리가 좀 달라 보이기도 하죠.
색깔도 다르고,
오, 밑에도
색깔만. 색깔만 그래요. 그러니까 똑같은 애야.
으아리.
응, 큰 꼬드알이.
아따고.
큰 꼬도알이.
아이, 이게 이렇게 줄기가 보던데, 어, 이게 이거 캐보면 뿌리도 또 엄청 또 달라요.
이걸, 이걸 뭐, 이걸 뭐해서 먹는다고?
저거는 개복, 이거는 이제 관절염, 관절염의 명약인데, 이제 이유 없이 붓고 아픈데, 그러니까 특히 뭐 기계적인 상처를 받은 사람들, 특히 교통사고 환자들한테 아주 중요한 약재예요.
안 절려? 예. 예.
어. 자, 여기, 여기 밑에 좀 보셔. 여기 좀 와서 보셔봐봐요. 여기, 여기도 뭐, 그,
이걸 이걸로다가 데칠까요? 이거 한번?
여기 얘, 얘 한번 보셔봐, 얘, 얘.
같은 거죠?
음, 얘가 등골나물이야, 등골나물. 응, 등골나물.
등골나무.
어,
나물.
응.
이게 미역지가 아니라 등불나무.
응, 등, 등골나물인데, 쟤는, 음, 그 소화기 아주 좋아요. 특히 여름에 설사하고 이랬을 때 좋고, 그, 어, 그러니까 얘는 폐하고 대장하고, 음, 그런 데도 좋고, 또 특히 소화기 계통에 좋아요.
등불나무? 등불나무.
그러니까 요거는 이렇게 어린순을 잘라서 나물로 먹어도 좋고, 뭐 나는 얘를 갖다가 발효액 만들고 싶다 그러면 전초를 좀 잘라가지고 발효액 만들면 돼요.
네. 전, 전초를.
예. 그러니까 위에 지상부만 잘라서 만들어도 되고. 얘 이제 개복숭아인데,
똑같은 거냐고?
개복숭아.
어, 열매가 아직 안 보이네.
지야.
아, 저기 있다.
꽃 폈어요?
아유, 여기 좀 봐봐, 여기.
꽃 맺혔어?
여기, 이렇게 쫙, 이쪽으로 보여야 되나?
네, 그렇죠.
응. 요거 보여요?
전, 전초였지?
안 보이네, 잘. 됐다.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아, 해봐요.
말렸을 지금?
어, 달렸어.
여기.
아, 됐다. 됐어요, 됐어.
여기, 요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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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렇다.
예.
아, 자,
어. 어, 됐다, 됐다. 보여.
이게 이제 한 5월 한 20일경 이 정도 되면은
음, 요만하게.
응.
이제 그 발효액 담글 만큼 돼요.
개복숭아.
음.
어, 이 개복숭아는 노화를 방지시키는 효소가 많이 들어있다 그랬잖아요.
응.
네.
어.
그러니까 뭐 그 신선들이 무릉도원에서 뭐 500년을 살았는데 뭐 바둑 장기를 줬다 뭐 이런 얘기 했을 때 얘들이 이제 그 500살까지 사는 게 아니라 오래 산다.
네. 오래 산다.
어, 수명이 길다.
아.
그렇게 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근데 애들이 굉장히 그, 뭐야, 발효액 만들면 굉장히 맛있어요.
음.
매실보다 훨씬 맛있어 제, 제 입맛에는. 그러고 얘네들이 이제 오래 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요거 이제 크면 뭐 밥에 담거나 술 담으면 아주 좋아요.
기침에도 쓰나요?
그럼요. 어, 아주 기침에도 좋고 애들은 이 가지는 가려움증에도 좋고 생리통에도 좋고 항암 효과도 뛰어나고 관절염에도 아주 좋아요.
음. 어, 어, 음.
줄기는.
복숭아.
음, 개복숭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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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개복숭아야지만 더 훨씬 더 효과가 좋아.
응.
자, 그리고 우리, 우리 손영 선생님 좋아하는 거, 저, 저기 적골목 있다.
괜찮아, 사장, 빨리 와. 개복숭아.
요거, 요거, 요거죠, 요거.
적골목, 아유, 아까 참, 응.
이게, 이게 등골나물.
예.
아까 적골목 가르쳐 달라며.
여기 있네.
응.
야, 이 줄기를 해야 되겠다.
성아야, 빨리 와봐. 이거 등골나물이다.